자, 이 게임인 것 같아요. 리드믹 디스크라고 해서 1인 인디 개발 첫 번째 게임이죠. 리드믹 디스크. 두 가지 모드가 있고 경쟁 모드가 있고, 판당 30초 정도로 짧고 굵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와, 평가가 좋아요. 완전 재밌음. 최고. 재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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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할 때 하기 좋아요. 돌리고 돌리고. 간단하면서도 처음에 좀 어려운 은근 중독성이 있어요. 재밌나요? 핀냥님 너무 재밌어요. 이거 너무 너무 티나지 않습니까 이거? <laughs> 그 어디에도 핀냥이라는 언급이 없는데. <clears throat> 레알 간단히 플레이할 수 있는 갓 리듬 게임. 어려운데 재밌어요. 시간 때우기 좋고요. 중독성이 있어요. 하다 보면은 초집중하게 되고 손이 떨리고 재밌습니다. 현재 100명 넘게 게임을 다운받았고요. 오늘 또 업데이트가 됐네요. 그 인게임 또 구매 요소가 있고 1,000원에서 10,000원까지 또 있고요. 게임이 이해가 잘 안 돼요. 지금 별점 1개 리뷰 나왔습니다. 역시 나한테는 리듬 게임 안 맞아요. 게임이 좀 더 친절해야 할 것 같은데, 아니면 저기 튜토리얼이나 아니 좀 이렇게 부연 설명 같은 걸 더 첨가해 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뭐 어떻게 박자를 맞춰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자, 어떤 게임일까요? 자, 모드가 있고 스타트가 있는데, 이거는 후원하는 거고, 이거는 스킨들이 있고, 이거 모드가 두 개가 있어요. 이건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 예, 이게 핑냥님 게임이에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스타트. 아, 이렇게. 왜 또 소리가 안 나는데요? 전 들리는데 소리가? <laughs> 맞추라는 거죠. 이 컴퓨터는 좀 어렵다.
하나 놓으셨고요. 아, 가운데가 그 몫이군요. 세 번의 기회가 있는 거구나. 이렇게 <clears throat> 점점 빨라지는 거고. 아, 이렇게 해서 그거구나. 몇 개까지 할 수 있나 그거군요. 무한 모드구나. 아, 이런 거. 이걸 이제 모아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네요. 두 개는, 아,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컴퓨터를 못 한다는 거구나. 아, 1000개 모아야 곰돌이고, 2000개 나사, 5000개 삼각형, 10,000개 병뚜껑, 기어, 스마일, 꽃, 별. 와, 3만 개. 오, 눈, 꽃, 하늘, 벚꽃, 눈 내리는 마법진. 그 한 가지 제가 뭐 이렇게 의견 제시도 되나요? 일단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뭐 아무런 뭐 BGM이 없어서 조금 심심한 감이 없잖아 있어요. 좀 BGM, 메인 BGM이 좀 있으면 좋겠고, 일단 튜토리얼이 없으니까 아까 저도 헤맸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랬잖아요. 튜토리얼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아, 이게 이렇게 하트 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제 스킨들 같은 거 이렇게 뭐 사기 전에 미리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펙트 같은 거 어떻게 변하는지 알아야 사람들이 오, 이거 괜찮네 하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미리 보는 화면이라든지 인터페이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Donation <laughs> rank도 있나봐요. 이렇게 <laughs> 누가 더 이렇게 후원했나. 랭크도 있구나. <laughs> 어디 보자. 누가 제일 점수 높나 보자. 역시 우리 핀냥님 제일 많이 하셨네요. 171. 배경이 조금 심심한 게 없잖아 있어서 지금 노래가 점점 빨라지잖아요. 그거에 맞게 조금 뭐 이펙트라든지 박진감 있게 바뀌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뭐 다른 스킨에 뭐 그런 게 있나요? 제 저기 포인트만 올라가고 제 스코어가 몇 점인지 몰라요. 이게 생성되는 지점은 랜덤인가 보네요. 내가 그 기록을 깨 보이갔어. 점점 빨라지죠? 난 천성 게임 유튜버니까 안돼.
100개를 채울 거야. 100개를 채울 거야. 다 끝나야 포인트를 하니까 조금 아쉽,
아들입니다.
광고입니다.
축하합니다.
74개 했네요. 처음에 첫 스킨은 이쁜 거 한 개만 해자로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밋밋하다. 옵션도 좀 더 그거 유저 인터페이스가 귀염귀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씌워서 하든지. 예. 저 사람 귀엽게 하면 2000년대 초반 디자인을 <laughs> 생성한다고요? 근데 게임은 괜찮네요. 게임은 괜찮은데, 조금 몇 가지 버그가 보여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하시면 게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컴퓨터로 할 때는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지? <laughs> 야, 겁나, 겁나 바쁘겠다, 이렇게 하면. 갑자기 뭔가 생겼어. 갑자기 이게 생겼네? 갑자기 감사의 편지가 생겼어. 이게 뭐지? 감사의 편지. 후원이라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하트가 무제한이에요. 실컷 게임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게임 5판 나온 광고도 안 나와요. 근데 방금 나왔죠? 유저님은 그런 대답을 받을 만한 분이시죠. 아, 이게 그 후원한 만큼 나오는 편지구나. 후원금은 개발자가 더 좋은 게임 만드는 데 사용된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엄마, <laughs> 공 3개가 붙었다. 따라라란. <laughs> 뭐가 달라지는지 한번 봅시다. 다 살 수 있나? 마법지 한번 봅시다. 마법지. 오, 오, 개점. 이거 스킨도 별로 해볼까요? 오, 아, 여울님이 만드신 거예요? 우와, 와, 와, 세일러문이다. 문 크리스탈 파워. 우와, 와, 이쪽은 달이고 이쪽은 별이에요. 우와, 대박. 오, 야, 역시 현질이 이래서 중요하다. 이거 중간에 그런 거 나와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콤보 형식으로 잘하면은 조금 랜덤한 확률로 저 하트 채워줄 수 있는 아이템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하트 하나 다시 복구시켜주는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죽으면 끝나버리니, 이게 끝나니까.
와, 근데 진짜 이쁘다. 와. 제가 그래서 줬더니 난 후추랑 소금 뿌려서 간을 해줬어요. <laughs> 곡도 뭔가 하나만 돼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곡 이렇게 뭐 랜덤, 예, 맞아요. 음악 여러 개 있으면 더 나올 것 같아요. 랜덤하게. 예. 아니, 랜덤하면 너무 점수가 극과 저기 호불호가 갈리나? 음악별로 그렇게 랭킹을 매겨야 되겠죠? 후원 금액 내가 얼마로 후원한 거예요? 일시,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제가 10억 원을 <laughs> 제가 10억 원을 후원한 건가요? <laughs> 제가 무려 10억 원을 핀냥님께 후원해드렸습니다. <laughs> 복근론전 되셨네요, 핀냥님. 축하드립니다. 자, 핀냥님 10억이시면 저기 여울님하고 바로 저기 차리셔도, 지금 딱 그 얘기 하시네. <laughs> 살림 합치셔도 되겠어. 와. 나 저 예전에 그 광고인 줄 알았잖아요, 그거. 10억을 받았습니다. 그 요금 처먹은 광고. 그거.
10억을 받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남편과의 약속을 지키는 거라면서 하나부터 열까지 도와주었습니다.
핀냥님과 약속을 지키는 거라면서.
이것 또한 약속이라고 했습니다.
너무 나왔잖아.
남편의 라이프 플래너였던 이 사람, 이젠 우리 가족의 라이프 플래너입니다.
핀냥님의 팬이었던 이제 제 방송의 컨텐츠입니다. 변하지 않는 핀냥의 약속.
변하지 않는 푸른 약속. 프루덴셜 생명.
푸르댕댕 생명. 너무 딱 맞지 않습니까? 10억을 받았습니다. 저런 배경이 처음부터 있으면 다른 거 궁금해서 하게 될 것 같은데 저 마법진은 절대로 팔 거라고. 근데 이거는 돈 내고 팔만하다. 얘 제일 비싸잖아요. 다 최대가 10,000원인데 10,000개인데 얘 혼자 3만 개. 이거랑 곰돌이 해볼까? 오, 사쿠라짱 이럴 때는 잠깐만요. 곰탱이는 곰발바닥. 우와. 한번 이거 발바닥도 콤보 붙으면 뭐가 바뀌는지 볼게요. 아, 노랗게 바뀌어요. 우와. 바뀌었다, 바뀌었다. 빨개진다. 부끄러움 산다. 빨개진다. 노래졌다. 황달 왔다. 황달, 황달. 화났다.
팔았다. 시퍼렇게 질렸죠? 자, 질렸어요. 시퍼렇게 질렸습니다. 자, 귀신을 본 거죠. 자, 시퍼렇게 질려버리고 만 곰탱이. 58개. <laughs> 네, EDM 하면 봄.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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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곰 세 마리. 부착, 부착, 부착. 이런 식으로 막, 엄청 신나겠네. 아, 근데 게임 괜찮은 것 같아요, 핀냐님. 이게 버그라든지 좀 더 이렇게 개선이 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게임이라는 거. 덕분에 업그레이드 할 부분이랑 버그 많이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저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약속을 또 지켜드린 거고, 앞으로 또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도 이제 컨텐츠 잡아서 한 거고. <laughs> 핀냐님 10억에서 10조로 되는 건 아니겠죠? <laughs> 설마요.